네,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이 살랑살랑 붑니다. 이제는 그 부추의 마지막 작업이에요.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이 부추밭에 마지막으로 할 일입니다. 올해 어, 여러분 부추 농사는 어떠셨습니까? 이제 이게 작년에 여러분들한테 그 옮겨 심은 거예요. 작년 일 년 전 요맘때쯤, 딱 요맘때쯤 옮겨 심은 겁니다. 우리가 차이가 뭐가 있냐면은, 왜 가을에 부추 씨를 직파하거나 씨를 직파하거나 모종을 옮겨 심는지 여러분 저희 영상을 보신 분 아실 겁니다. 이게 작년에 캐서 옮겨 심은 겁니다. 뿌리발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잎이 넓습니다. 마트에서 사는 것처럼 넓어요. 지금 제가 이제 하는 방식대로 한번 해보시면은 여러분 내년 봄부터 아주 두꺼운, 우리가 봄에 모종을 심고 씨를 심으면은 유월, 칠월 그때쯤 커요. 근데 그때 또 비가 오고 장마가 오고 또 춥고, 그래서 어 이렇게 부추를 관리를 잘 못 하시면은 일 년에 두세 번 벼먹어야 잘 벼먹습니다. 하지만 저 영상처럼 저희는 열흘, 또 다른 분들도 잘 기르시는 분들 열흘, 십오 일에 계속 배 드시는 분이 있습니다. 자, 이제 내년 봄에 여러분이 첫 수확부터 사월, 오월 달부터 실한 부추를 드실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시 여겨야 할 게 뿌리발이를 옮겨서 하셔야 됩니다. 왜 지금 하시냐 되면은, 아, 직파도 가능해요. 씨를 직접 이렇게 부추가 죽은 자리나 안 난 자리에 직접 직파를 하시고 물을 흠뻑 주시면은 얘가 서리가 오기 전에 요만하게 올라와요. 그러면은 얘가 서리 맞으면 죽느냐, 그게 아닙니다. 날이 추워지면서 얘가 살려고 뿌리를 더 깊숙이 내리죠. 땅속으로. 뿌리를 내리면서 영양분을 섭취하면서 겨울에는 이 잎이 죽어도 뿌리는 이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겨울 내내 땅속에서 영양분을 흡수하고 있으면서 얘네들이 뿌리의 성장이 됩니다. 잎은 성장 안 하고 멈춰 있지만 뿌리는 더욱더 깊이 내리고 더 성장을 해요. 그래서 봄에 첫 싹에서부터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봄에 첫 잎부터 이렇게 넓은 부추가 나옵니다.
지금 얘가 딱 작년 요맘때 심면서 지금 일 년 된 거예요. 일 년 거, 일 년 된 거 치고 이렇게 잎이 넓고 도톰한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윤기도 반질반질하고 이렇게 도톰하죠. 이렇게 뿌리를 깊숙이 내리면은 내년 첫 수확부터 이렇게 튼실하고 넓은 부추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구월 말 되기 전에 꼭 직파를 하시고 뿌리바리를 옮겨 심어야 좋습니다. 지금 보면은 저희 밭에는 이렇게 하면은 다 거름이죠. 흙이 여기 나옵니다. 부추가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여러분이 지금 부추를 심어 놓고 또 부추를 배 드시고 이렇게 퇴비 거름, 우리 밭 만들 때 이십 킬로그램짜리 보조받는 부숙 퇴비는 있잖아요. 그 퇴비를 꼭 밭에 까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꼭 밭에 겨울이 아니고 일 년에 종일 이 토양이 보이지 않게 이걸 까셔야 풀도 안 나고 부추가 이렇게 텃밭에서도 이렇게 굵은 넓은 부추를 수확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열흘에 한 번씩 부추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올해 마지막, 그 마지막 그 부추 관리법이에요. 이제 올해는 추석 전에 여러분들이 드시려면은 이렇게 퇴비와 물을 흠뻑 주시면은 잘 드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후에 추석 지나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부추는 더 이상 손볼 일이 없죠. 하지만 추석 전에 여러분들이 내 부추를 내년을 위해서 더 부추를 많이 크게 드시고 싶다 그러면은 꼭 부추를 캐서 옮겨 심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작년에 했기 때문에 지금 하지 않고 앞으로 이 년을 더 할 겁니다. 이 밭은 지금 삼 년 주기로 계속 돌려서 뿌리발이를 하고 있는 밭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제가 옮겨 심고 모종 심고 한 것을 쭉 봐오셨기 때문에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 퇴비를 왜 토양에 이렇게 두껍게 싸는지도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댓글에도 보면은 저처럼 일주일 열흘 만에 배 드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 거름, 물 꾸준히 주시면은 여러분들도 드실 수가 있습니다. 토양이 부드러워야 돼요. 부드러워야. 그래서 꼭 간격을 꼭 띄우시고, 저 같은 경우는 사이에 솔부추, 영양부추도 넣었죠. 이건 조선부추. 간격을 넓이 띄우시고 뿌리발이 하시고 퇴비를 이렇게 덮으시고, 또 씨를 직파를 직접 넣더라도 퇴비를 덮으시고 물을 많이 주세요. 그러면은 얘가 내년에 꼭 좋게 넓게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올해 부추 관리 어, 지금 안 하시더라도 좀 아랫지방 따뜻한 지방이라도 꼭 영상 보시면은 내년을 위해서 꼭 옮겨 심기 바랍니다. 그래야 내년에 그 옮겨 심은 것이 이렇게 잘 큽니다. 얘는 참고로 몇 개를 심었냐면은 열다섯 개, 옮겨 심을 때 열다섯 개를 옮겨 심은 거예요. 하지만 지금 몇 개입니까? 아마 육안으로 봐도 사십 개, 오십 개가 돼요. 그만큼 일 년 됐는데 세 배, 네 배의 그 수확을 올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 간격을 좀 넓히고, 간격 지금 얘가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퇴비를 항상 우리가 배 먹으면은 꼭 얘한테 감사의 마음을 전해야죠. 퇴비로 보답을 해주고 물을 흠뻑 주면은 금방 올라옵니다. 예. 부추는 얘를 뱄잖아요. 내일 아침이면은 일 센티미터 올라와 있어요. 분명히. 부추는 그런, 어, 식물입니다. 여러분들이 거름하고 물만 잘 관리하면은 얘는 충분히 우리한테 마음껏 주는 그 식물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먹는 그 야채가, 채소가 부추입니다. 부추가 최고로 많이 들어가고 식재료도 많이 들어가고, 또 안타까운 것은 조금 가격이 오르면은 또 다 수입해서 오-, 중국산이 수입해서 또 식재료로 들어온다는 거 많이 아쉽죠. 부추 농가들이 올해는 많이 힘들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 이렇게 부추 여러분께 마지막 영상이에요. 내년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